미국에서 진행되는 코로나19 백신의 임상시험. 미국에서 인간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19 백신의 임상시험이 시작되었다. 백신의 효과는 확실할 것으로 예측되지만 시중에 보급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현재로서 백신에 붙여진 이름은 mRNA 1273으로 백신의 생화학적 구조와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게놈 코드를 뜻한다. 현재 백신의 임상시험은 시애틀에 위치한 미국 알레르기 및 감염병 연구소 NIAID, 카이자 퍼머넌트 워싱턴 연구소 KPWHRI 그리고 바이오 업체인 모더나의 도움을 받아 시행되고 있다. 코로나19 백신의 임상시험 1단계. 코로나19 바이러스 백신의 임상시험에는 의료진 그리고 피험자 모두 투입되는 약물의 양과 투약 기간을 인지하고 진행되는 방식이 채택되었다. 이러한 임상시험 방식은 블라인드 테스트 또는 double blind test처럼 실험자와 피실험자가 투약에 관한 정보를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되는 방식과는 정반대이다. 임상시험의 1단계에서는 45명의 피험자에게 백신이 투약된다. 이 피험자들은 신체가 건강한 18세에서 55세 사이의 지원자 중 선발되었다. 피험자 모두 첫 번째 백신을 투약받고 한 달 후에 다시 한 번 더 투약받을 예정이다. 피험자 중 일부는 25마이크로그램만을, 다른 이들은 100에서 250마이크로그램을 투약받을 예정이다. 이 실험의 결과는 백신 연구의 진행 상황을 결정하게 될 것이다. 백신의 효과. 백신의 이름인 mRNA는 백신 생산에 사용되는 기술의 명칭인 messenger ribonucleic acid의 줄임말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RNA 바이러스로 분자 안에 모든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구조를 하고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특성상 변이의 확률이 매우 높다. 동물에게만 전파되던 바이러스가 사람에게까지 전파된 것도 변이의 원인으로 작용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S와 L 타입으로 나뉘며 전 세계에서 발견되고 있다. 변이가 쉬운 특성 때문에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군에 속하는 사스와 메르스의 게놈을 바탕으로 백신이 개발되고 있다.
백신 개발에 큰 도움이 된 것은 무엇일까? 과학자들은 중국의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변종 바이러스 그리고 사스 및 메르스의 게놈 구조와 mRNA 기술을 사용하여 백신을 개발하였다. 백신을 빠르게 개발할 수 있었던 이유로 코로나 바이러스 외막이 전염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인데, 코로나라는 이름은 왕관 크라운을 닮은 외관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왕관을 닮은 외막의 끝부분은 세포를 뚫는 역할을 한다. 이 침상체 속의 단백질은 인체 세포의 막으로 침투를 돕는 역할을 한다. 향후 기대. 백신의 임상시험 소식은 전 세계에 희망을 안겨주었다. 백신 개발은 바이러스 파악의 진전과 예방의 가능성을 의미한다. 하지만 임상시험이 1단계에 도입했다는 점을 잊지 말자. 이 1단계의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최소 6주를 더 기다려야 한다. 이후 연구원들은 이 결과를 바탕으로 실험의 진행 상황을 결정할 것이다. 전문가들은 코로나19 백신의 개발에는 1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다.